으, surround view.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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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에이치디 화질인데. 음.
웃기고 있네.
오. <laughs> 팀장님 오늘 이 차 소개시켜 주시는 거예요?
<laughs> 오, 이 차 소개시켜. 안전벨트 매야지. 어, 진짜. 야, 이거, 어, 조용하지?
조용한데.
이게 왜 조용한 것 같아?
혹시 육 기통?
<laughs> 너 미리 알고 있었지?
아니에요.
<laughs> 웃기지 마.
너무 조용해요. 띵띵거리는 소리가 너무 잘 들렸어.
어, 그래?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와, 주행거리가 미쳤어, 진짜.
몇 킬로나 탔길래 그래요, 또.
만 킬로 조금 넘었어.
만 킬로?
<laughs> 거기에다가 뭐 ambient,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거.
오,
또 이 차에 ambient 빠지면 약간 서운하거든.
그렇죠.
자, ambient까지 적용돼 있고, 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는데 감가가 무려 한 천사백 정도.
천사백만 원.
<laughs> 역시 오버액션은 네가 짱이야, 진짜.
와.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좋아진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육 기통 엔진을 가진, 자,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와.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은 기아의 케이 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요, 이 차량은요, 이 점 오가 아니고요, 자, 육 기통 엔진을 가진 삼 점 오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가격이 사천백오만 원짜리인데요. 와, 만 킬로를 주행을 하고 천사백만 원가량 정도가 감가가 됐습니다. 천사백만 원 조금 더 감가가 됐는데요. 대략적으로 천사백만 원 감가됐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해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 오픈까지 꼭 듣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만큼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등록된 기아의 케이 팔 삼 점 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요, 백이십만 원짜리 스타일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턴 시그널도 들어가 있고요, 휠도 좀 바뀌고요, 타이어도 좀 바뀌고요, 그리고 ambient까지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주행거리가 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잖아요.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중고차다 보니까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라고만 말씀을 드릴게요.
워낙 깨끗해요. 근데 진짜로. <laughs> 자, 미세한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드 부분도 크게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깔끔하다라고 말 표현을 안 하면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laughs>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또 sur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범퍼 하단 부위까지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야, 전면부에서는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laughs> 유지하고 있는 자, 케이 팔 차량이고요. 깔끔하다가 몇 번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우리 형님이 댓글 달아주세요. 도대체 깔끔하다는 말을 몇 번을 하냐고. 야, 그만큼 깔끔하다라는 거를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대장금 보면요, 그 대장금 어렸을 때 음식에서 무슨 맛이 나냐고, 그래서 홍시 맛이 난다고 하잖아요.
그냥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생각한 것이온데.
그 말이 <laughs> 생각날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생각한 것이온데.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는요 너무 좋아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 역시 쿼터까지 와우, 외판 상태는요 진짜로 <laughs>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생각한 것이온데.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laughs> 깔끔해요.
그냥 홍시 맛이
그냥 뭐 솔직히 외판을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자, 케이 팔 차량이고요.
그냥 홍시 맛이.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십삼 년형 케이 팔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스타일 패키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turn signal 들어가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우, 트렁크 공간마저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으로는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비닐도 다 제거를 안 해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가니쉬 부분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그 제가 이거 영상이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합니다. 자, 쿼터까지 따봉. 야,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의 외판 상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케이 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와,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적용되어 있는 육 기통 엔진의 케이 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 품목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성비 있는 가격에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약간의 호불호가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완전 무결점한 무사고 차량을 선호하시는 우리 형님 누님들이 있는 반면에 약간의 사고 있어도 감가가 많이 된 차를 찾는 또 형님 누님들이 있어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엔진 미션 부분에 대해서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러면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은 와우, 이 차량 또 중고차에서 앞삼박이라고 불리우는, 자, 운전석 쪽 휀다, 후드, 그리고 보조석 쪽 휀다까지 교환이 됐어요. 앞쪽으로는 프론트 패널까지 교환이 됐기 때문에 또 가성비 있는 가격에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부분에 대해서는 제조사 보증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 품목이 좀 들어갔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킹카에서 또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삼 일간 타보고 서비스 한번 이용해 보셔가지고 한번 주행도 해보시고요. 공업사도 가보시고 삼 일간 타보고 결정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실내가 너무나도 이쁘고 육 기통 엔진을 가진, 자, 케이 팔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케이 팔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이 열에 가만히 앉아 있는데요. 아직 신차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만큼 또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고요. 자, 시트 상태는요, 깨끗해요. 크게 뭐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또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케이팔 하면 공간감 끝장나잖아요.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너무나도 좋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 sunshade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와, 이 브라운에다가 이제 블랙 헤드라이닝 적용되어 있어가지고요, 너무나도 고급스러우면서도 안락한 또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뭐 스티커도 다 제거를 안 해줬네요. 자, C핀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스키스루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한 모습의 케이팔 차량이고요. 또 스타일 패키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ambient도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열 역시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럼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ambient도 나오는데 문을 열고 있으면 또 ambient가 안 나옵니다. 자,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볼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도 이음 없이 원터치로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는요, 아주 깔끔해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직까지도 신차 냄새가 나는 듯한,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케이팔 차량이고요. Ambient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도 요거 ambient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은하수처럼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찍혀있는 멋진 ambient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 상태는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뭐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에서 무조건 깔끔하겠지 이런 건 없거든요. 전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해주셨냐에 따라서 차 상태는 바뀝니다. 뭐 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막 흠집 나고 막 깨져 있고 이런 차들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전차주님께서 잘 관리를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케이팔 차량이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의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만 구백삼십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요, 오토 레인 센서도 적용되어 있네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하실 때 재밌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유지도 해주고요. 긴급 제동도 들어가 있습니다. 또 운행하실 때 편의사항 그리고 안전사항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이렇게 투톤으로 가죽으로 돼 있어가지고 와, 고급스럽습니다. 자, 상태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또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고요. 자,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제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바깥쪽에다 차 세워놓으면 여름철에 뜨거워지잖아요. 탑승 전에 원격으로 시동 걸어놓고요. 자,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시원하게 겨울철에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요즘 선호하는 옵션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에스오에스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위급 상황 시에 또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급 상황은 만들면 안 되겠죠. 자, 다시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이 터치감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또 이게 지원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안전 운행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은 보험료 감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칠십 점 이상이면 팔 퍼센트 감면 받고요. 백 점일 땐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보험료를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안전 운행도 하시고 또 돈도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터치식이라서 이렇게 바꾸면 이제 미디어 창으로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으로 바뀌고, 밑에 누르시면은 이제 공조장치로 바뀝니다. 자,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히터도 아주 잘 나옵니다. 자, 공기 청정 모드도 나오고 있고요. 또 요 공기 청정 모드 때문에 또 오해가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뭐냐면은 이거 켜놓으면요, 이제 뭐 차 안에 실내 공기질이 안 좋으면요, 알아서 지가 창문을 쭉 열어줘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고장난 줄 알고 착각하시는 형님 누님들 계시더라고요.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 옆에서 누가 운전하고 있는데 방구를 심하게 뻥 꼈어. 그래서 공기가 아주 나빠졌어. 그러면 차가 알아서 감지를 하고, 야, 고약하구나 하고 창문을 열어줍니다. 이건 고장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와, 실내는 진짜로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도 이뻐요. 이렇게 우드랑 이제 이렇게 보시면 가죽이랑 와, 진짜 고급스럽지 않아요? 솔직히 저는 너무 케이 팔 요 모델이 그 인테리어가 너무나도 이쁘더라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C핀 충전 단자, 유에스비 포트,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자, 위쪽으로 다시 올라오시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면은 이렇게 계기판도 그 상황에 맞게 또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요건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sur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뮬레이션도 나오고요. 자, 그리고 전방 카메라 화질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sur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좁은 골목길이라든지 이제 주차하실 때 또 이렇게 편리하게 또 이용을 하셔가지고 주차를 하실 수 있어가지고 또 형님들도 좋아하시면 누님들이 아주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자, surround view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자, 다이얼식 기어봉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이구 컵 홀더, 그리고 운전석 쪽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또 눌러봐야 되겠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자동 주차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요새는 그 마트 가셔가지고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마트에서 이제 짐 가지고 나와가지고 주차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이렇게 옆으로 삐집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시동 걸고 이제 차를 앞으로 빼가지고 이제 짐을 이렇게 실으실 수가 있어가지고 요새 이제 선호 옵션이거든요. 자, 자동 주차 기능도 적용되어 있다. 그리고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중고차 구매하시다면 키 한 개짜리 진짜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차주님께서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케이 팔 차량이고요. 역시 육 기통 차량이기 때문에요. 야, 진짜 얘가 시동이 걸려 있는지 꺼져 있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또 주행하면서 또 이 진가를 느끼실 수가 있잖아요. 와, 진짜 힘이 넘칩니다. 힘이 넘쳐. 자, 그만큼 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하고 천사백만 원 이상이 감가된 케이 팔 차량이었고요. 주행거리가 만 킬로밖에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케이 팔 차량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등록된 기아의 케이 팔 삼 점 오 가솔린, 자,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는요, 백이십만 원짜리 스타일 패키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턴 시그널 적용되어 있고요. 자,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에 ambient light까지 적용되어 있는 육 기통의 정숙함을, 실키함을 느낄 수 있는, 자, 육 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는 케이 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케이 팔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육백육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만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자, 천사백만 원 이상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호불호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단순 교환 품목들 있기 때문에, 자, 킹카에서 삼 일간 타보고 서비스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케이 팔 차량 한번 문의해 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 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컥컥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생각시, 생각시, 생각시.
설당이 아니고 홍시입니다.